안녕하세요. 주마식법입니다. 오늘 매매들 잘 하셨나요? 오늘 뭐 수익 날만한 종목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수익들 나셨을 거라고 믿고, 또 오늘 매매한 종목하고 관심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시장상 잠깐 보면은 좀 코스피, 코스닥 지금 오늘 지수 상승했잖아요. 그리고 고객 예탁금도 지금 69조예요. 69조가 넘었는데 그 전에 65조에서 며칠 사이에 지금 한 4조가량이 늘었어요. 그러니까 좀 주가가 다들 생각에 좀 고점에 와 있지만은 좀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하고 또 개인 투자분들이 많이 영리해지셔갖고 뭐 요즘 뭐 이 정보도 쉽게 얻고 정보도 또 공부도 많이 하고 해서 예전처럼 외국이나 기관들한테 쉽게 안 당하는 것 같아요. 아주 좋은 현상이죠. 공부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 개인 투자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지금 고점에 있어도 쉽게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또 사실 이 전문가들은 이 주가가 하락할 때 수익이 더 많이 나요. 과대 낙폭 같은 거 찾아갖고 하고, 또 자기네들이 기법들이 있기 때문에 기법대로 또 하락했을 때 이 반등 주는 자리가 있거든요. 그런 데서 이제 잡아서 또 수익 내고, 요즘 뭐 공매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주가가 올라가면 떨어질 줄 몰라요. 한번 올라가면. 지금 그런 트렌드라서 아주 그런데 잘 대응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3000포인트가 넘었기 때문에 고점에 와 있는 건 맞잖아요. 그러니까 그전처럼 보유한 기간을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좀 짧게 짧게 하셨으면 해요. 지금 이렇게 고점에 와 있을 때 물리면은 본의 아니게 장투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꼭 잘 대응하셔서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한번 종목 한번 살펴볼까요? 일단 매도한 것부터, 피플바이오는 그 상한가 종가를 지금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매도를 쳤습니다. 지금 음봉 두 개 나와갖고 여기서 조정 주고 바로 또 내일 양봉 세워서 상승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 원칙에 벗어났기 때문에 저는 매도했습니다. 뭐 내일 음봉 줄 수도 있고 양봉 줄 수도 있고 내일 이제 가봐야 알 것 같고, 일단 제 예상으로는 음봉을 내일 금요일이기도 하고 해서 음봉이 한번 더 생기지 않을까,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.
뭐 수익 났으면 된 거죠 뭐. 그 다음에 TLB는 <clears throat> 어차피 오늘 시초가에 던지려고 마음먹었습니다. 왜냐면은 어차피 좀 쉽게 지금 못 올라가는 자리에 있거든요. 왜 그래요? 지금 왼쪽에 보시면 지금 매물 큰 게 하나 있잖아요. 이거를 좀 소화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소화하려면은 일단 이게 한번 본존 근처에 줘갖고 좀 매물 소화한 다음에 조정 한번 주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내일 바로 이렇게 양봉 쭉 세워서 갈 수도 있고, 바람개비 모양으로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내일 한번 이것도 이제 지켜보고, 이런 건 뭐 단타로 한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그렇게 두 종목만 오늘 보유했던 거 일단 정리했고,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좀 갭 뜨면서 지금 양봉으로 하고 거래량도 지금 크게 늘었죠. 그러니까 이건 괜찮습니다. 계속 보유해도 상관없어요. 꼬리 달고 내려왔지만은 이게 장막판에 한 14% 가량 밀어버리더라고요. 왜 밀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투매가 나와갖고 어쨌든 뭐 내일 한번 더 보고 뭐 수익이 뭐 충분히 나 있는 상태니까 내일 한번 더 지켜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조명. 우리 조명은 지금 이제 구름대 돌파하고 나서 여기 매물대 때문에 꼬리는 뭐 당연히 뭐 달리는 거 예상이 됐을 테고, 그 다음에 어제 설명할 때 이 운봉을 주고 조정을 한번 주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양봉 세우고 바로 빨간선 근처의 선에 가든가 뭐 했을 텐데, 이제 운봉을 주는 걸로 정한 거죠. 조정을 주니까 일단 요거는 이 구름대만 안 깨지면 계속 보여야 돼요. 왜냐면 이 추세가 지금 살아 있잖아요. 추세가 이렇게 좀 살아 있기 때문에 이 추세만 안 깨지면 계속 뭐 장기로 뭐 가져갈 사람은 계속 보여야 돼요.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렇게 거도 되고, 뭐 여기서 이렇게 거도 되고, 어쨌든 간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거 안 거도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보라선으로 그런 거를 설정해 놨으니까 여러분은 꼭 추세선을 그어놔야 돼요. 추세선을 그어놓고 이게 우상향인가 이런 거를 잘 확인하고, 물론 제가 설정해 드린 그 장기 이평선 그런 거 잘 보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지금 거의 우상향이잖아요. 이 박스권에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이 박스권을 돌파해 줘야만이, 그러니까 직선 박스권을 보면 이렇게 되겠죠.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은 이 밑에는 또 이제 생각할 필요 없는 거예요. 위에서만 생각하면 되지. 그러니까 우상향으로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은 아주 좋아요. 이게 오늘 꼬리 달고 내려왔지만은 아주 흐름은 괜찮습니다. 일단 뭐 박스권 상단까지는 일단 가겠죠. 여기 만약에 이렇게 박스권 상단을 이런 식으로 그어놨다면 뭐 요 근처까지는 가겠죠. 그러니까 일단 목표는 빨간선 근처까지니까 뭐 요 근처까지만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진입은 이제 세 종목을 했는데 한 종목은 손절했습니다. 여기 씨아이에스도 지금 이 올라가는 패턴이 지금 이렇게 1파 상승하고 눌림 주고 지금 3파 상승 중이죠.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갖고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니까 이런 것도 잘 보시면 돼요. 어차피 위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요거 돌파하면은 상승이 좀 크겠죠. 그러니까 요런 3번 자리 같은 거를 잘 공략을 해야 됩니다. 내일 금요일이라 뭐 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 내일 한번 지켜볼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에이프로 다 종가에 들어간 겁니다. 종가에. 이것도 지금 바닥을 기고 있다가 이제 지금 박스권 돌파하고 빨간선 돌파했죠. 빨간선 돌파했기 때문에 이것도 바로 종가에 일단 들어갔는데 요거는 조금 일찍 사는 바람에 지금 손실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 전에 뭐 한 3% 이상 나갔고 손실이 꽤 났었는데 당일도 동시호가에서 한 2% 정도 상승해 갖고 손실이 줄었습니다. 이거는 내일 또 잘 대응해 갖고 수익이 났으면 하는데 내일 또 봐야죠. 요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전체 보기를 하면은 지금 왼쪽에 매물에 큰 게 하나 있죠. 그러니까 여기 박스권, 요 박스권을 일단 돌파를 해 놓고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를 해놓고 여기를 안착을 해놔야 돼요. 그러면 좀 올라갔다가 지지 받고 이렇게 올라가야죠. 좀 위에 좀 고점이 있죠. 이렇게 일단 오늘은 전고점 여기 좀 돌파를 못했지만은 내일쯤에 돌파해서 안착을 할 것 같은데 모르죠. 일단 목표는 요 장대 음봉의 한 반 정도 목표를 두든가 아니면은 상장 첫날 고점 요 근처까지 일단 목표를 보고 지금 보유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관심 종목은 뭐 노토스 저번 때 보유하고 매도했지만은 지금 아직 살아있죠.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. 이런 또 한번 차트 공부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현대위아도 마찬가지. 지금 위에 지금 계속 살아있죠. 지금 고가놀이 지금 패턴이기 때문에 빨간선 위에 있고 지금 꼬리 달고 내려왔지만은 옆으로 좀 더 횡보하든가 아니면은 또 장대 양봉 세우고 뭐 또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차트 공부해 보세요. 그 다음에 풍국주정은 며칠 전에 설명했죠. 지금 요런 지금 패턴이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<clears throat> 횡보를 한 다음에 골파기 주고 또 이렇게 횡보를 하죠. 이렇게 박스권 쳐갖고. 그럼 이제 작은 박스권은 곧 돌파할 것 같고, 이제 큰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큰 시세 나는데 아직은 거기까지는 생각할 필요 없고, 요런 패턴이 이제 한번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눌림 주고 또 횡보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상승이 제일 커요. 이거는 역 헤드 앤 숄더죠. 역 head and shoulder. Head and shoulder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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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서 양쪽으로 어깨 이렇게 나란히 한 거고, 이거는 반대 아니에요. 반대. 요런 게 이제 이거는 거는 하락이 깊고, 요런 패턴은 이거는 상승이 크고, 좀 그런 모양새죠 지금. 그래서 지금 며칠 전에 일단은 금방 뭐 관심주로 가져서 바로 진입할 필요는 없어요. 이런 것도 이제 차트 공부의 차원에서 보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박스권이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하니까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서 또 박스권 쳐서 여기서 또 왔다 갔다 하고 또 이쪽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가겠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구름대를 좀 돌파하기 직전이에요. 여기 구름대 맞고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내일 여기 또 올랐을 수도 있고, 그러면 이 전고점을 일단 돌파해 놓는 게 중요해요. 이 전고점, 이전 전고점 여기를 돌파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일 상승해서 안착하면 좋고, 안 그러면 옆으로 횡보해도 괜찮아요. 그러면은 이런 것도 박스권 매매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박스권이 쳐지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내려오면은 이 근처에서 샀다가 또 올라가면 팔고, 내려왔다가 또 사고, 또 올라가면 팔고, 내려오면 사고, 올라가면 팔고. 박스권 근처에서 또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 여기서 매도하면 돼요. 만약에 여기서 샀다면 뭐 이렇게 박스권 매매도 되고, 아니면 좀 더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를 완전히 돌파할 때 진입해도 되고, 그거는 이제 각자 이제 매매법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손절난 게 우린기계예요. 우린기계. 오전에 제가 좀 일이 있어 갖고 이거를 지금 대응을 못했거든요. 그리고 오전에 크게 오르길래 아 이거 좀 오늘 상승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갖고 여기 빨간선 돌파할 때 진입을 들어갔어요. 그러면 빨간선 돌파하면은 급등한다 그랬죠. 근데 안착을 못하고 꼬리 달고 쫙 내려가 버린 거예요. 일 보고 갔다 오니까. 이게 대응을 못해서 손절하게 됐습니다. 5% 넘게 손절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대응을 안 되는 종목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아셨죠?